이제 한 오십 일 남았거든요. 저번 영상 댓글에도 어떤 분이 안 그래도 댓글 달으셨더라고. 형, 그래서 이제 뭐 할 거야? 야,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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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었어요. 와, 하늘 봐. 여러분들, 하늘색 물감 뿌려놓은 것 같아. 와, 아, 완연한 봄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봄이 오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겨울이 끝나고 어떤 새 생명이 피어난 거에 대한 어떤 설레임? 새 시작? 그런 것들? 전 말이죠, 이번 봄이 오면 이게 생각나요. 뭐냐 말이죠? 에, 이거. <laughs> 에, 임대. <laughs> 아, 갑자기 부냐 바람이. 야, 이거 잠깐만. 어, 나갈 거야. 좀만, 야, 두 달, 두 달도 안 남았어. 좀만 참아줘. 어, 아, 아, 바람이 너무 많이 부네. 예, 아, 요 가게에서 있을 날이 이제 두 달도 남지 않았기 때문에, 예, 벌써 이제, 벌써 임대 문의를 붙여놨고요. 하지만 또 나갈 땐 나가더라도 할 건 해야지. 예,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이런 거 이제 봄, 봄 상품들, 봄 니트, 음, 뭐 가벼운 봄 티. 어, 인터넷에 아직 안 올린 게 있기 때문에 이거 좀 쇼핑몰에 오늘 작업해서 빨리빨리 올려서, 지금 날씨 지금 완전 푹 하잖아. 지금 딱 이 날씨에 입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빨리 작업해갖고, 아, 오늘 쇼핑몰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Standing next to you, standing next to you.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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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아, 오. 아, 아, 정국 씨 노래 참 좋네. 아, 이제 오늘 사진 찍어서 쇼핑몰 올릴 간절기 우리들이고요. 예, 아, 이런 거 차가운, 좀 차가운 도시남자 느낌 뭔지 아시죠? 예, 저 그 아이스 바닐라 라떼 느낌, 아바라 느낌. 예, 좀 차갑잖아. 그리고 이런 코치 자켓. 아, 시꺼매. 뭔가 따뜻하잖아. 예, 이런 거 아메리카노 느낌. 어, 뭔가 쓸 것 같아. 이 남자 좀 쓸 것 같아. 이 남자, 어? 어떤 남자일까? 좀 쓸 것 같아. 예, 아, 그리고 이런 거 고르댕. 어, 따뜻하잖아. 아, 뭔가 좀 따뜻할 것 같아. 예, 카페 모카 같은 느낌. 예, 아, 이 남자 좀 카페 같은, 카페 모카 같은 남자. 야, 이런 거 이제 이게 진짜 상남자, 남자. 예, 이게 완전 시크. 시크 완전 차가워. 너무 차가워. 아, 콜드브루. 콜드브루 같은 남자. 어, 이 남자는 차갑게만 먹어야 돼요. 예, 따뜻하게 먹으면 안 돼. 이 남자, 차가운 남자. 아, 이제 지금 이제 계절이 간절기잖아요. 예, 겨울이 끝나고 이제 봄으로 넘어갔기 때문에 시즌이 또 바뀌는, 예, 시기여갖고, 그래서 요즘 같을 때가 이제 한창 매장이 제일 바쁠 때입니다.
아이고, 마감 마감 마감이야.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고요. 아, 같이 오늘 저녁 맛있는 거 가게에서 먹읍시다. 어, 오늘 뭘 먹을 거냐면, 이제 여기 나갈 날이 얼마 안 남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먹을 수 있을 때 먹으려고 합니다. 제가 여기서 가게 이 년 하면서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거, 어, 난 여기, 여기가 제일 맛있더라. 뭐니 뭐니 해도. 아, 안녕하세요. 비빔, 비빔국수랑요, 김밥 하나 먹을게요. 비빔국수 하나, 김밥 하나. 저희 오월까지만 하고 나가거든요.
아, 왜요?
장사가 너무 안 돼요. 사장님 자, 장사 잘 되세요?
아니요.
<laughs> 그래도 사장님, 사장님은 여기서 오래 하셨잖아요.
네.
사장님 몇 년 하셨어요, 여기서?
저 육 년째 지금 하는 거예요.
육 년째? 아,
근데 이제 저는 혼자 하니까.
네. 저, 저, 저도 혼자 하는데.
그리고 사장님, 아니, 사장님네 가게는 관리비가 있잖아요.
<laughs> 아, 저희, 저희는 신축이라, 예, 관리비 있어요.
관리비 있죠? 예, 그 커피숍에서 얘기하더라고요.
신축이라서. 여, 여기는 그래도 세, 세가 싸죠, 그래도.
우리는 이- 이 구건물이라서 사장님 좀 싸죠.
그러니까 구건물이라 여기는 그다, 그다 너게.
예. 아니, 근데 그 옆에 사장님, 그 중국 그것도 내놨다고 하던데.
네. 마라탕? 어, 저 마라탕 가게 나가요?
예, 예, 예.
마라탕은 장사 잘 되던데?
아우, 거기 옆에 사장님, 그, 그, 그분, 일본 사람, 그 사람 괜찮았는데.
네. 그 옛날에 나가, 가, 나가셨잖아요. 라면집.
그러니까.
그 사장님 부천으로 가셨어요, 부천.
아, 그랬어, 사장님?
네, 부천으로 옮겼어요.
그 손해 많이 봤을 거예요, 그 인테리어.
네, 그쵸.
오래 했어? 또 인테리어도 사장님.
네. 식당이라서 화구랑 막 이런 것도 다 설비를 다 해야 되잖아요.
맞아요. 거기 그거 돈 많이 들어갔을 거예요, 사장님.
네. 그 사장님은 그러니까 계약 기간 남아있는데 그냥 나간 것 같던데.
예, 그랬대요. 돈이 많이 얽혀 있었나 보더라고, 사장님.
그럴 것 같아요. 왜냐면은 사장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그냥 일 인, 일 인 자영업자잖아요.
예, 예, 예.
근데 거기는 알바분들이 많았어요. 한, 저, 저 들어왔을 때 알바분들이 한 네 명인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사장님.
어, 제가 듣기로는 처음엔 장사가 좀 됐었다 그러더라고요.
아, 맞아요. 처음에 됐었어, 사장님.
예, 장사가 잘 됐대요, 처음에.
예. 근데 언제부터 그랬어, 거기가.
근데, 어, 근데 이제 안 되기 시작하니까 뭐 방법 없는 거죠, 뭐 그쪽도.
맞아요.
사장님은 오래오래 하셔야죠, 여기서. 십 년, 이십 년 계속 하셔야죠, 여기서.
아, 저는,
나중에 나가도 비빔국수 자주 먹으러 올게요. 여기 비빔국수 제일 맛있어요, 여기가.
아이고, 아이고, 사장님.
비빔국수 최고, 여기가. 현금 드리는 게 좋지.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사장님 들어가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세요.
네.
아이고, 먹어보자. 먹어봅시다. 아이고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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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일단은 빈속에 한 잔 때려 넣고 시작할게요. 마취제. 마취제 진통제 한 대 맞고 시작하겠습니다. 여섯 시, 아, 두 시, 열두 시. 오. 자, 여러분들 빨리 잔 채우세요. 같이 한잔 합시다. 자, 갑니다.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텅텅텅. 어. 짜라란. 와, 이게 진짜 맛있어. 어, 이 고소하네 지금. 참기름내가, 그리고 김가루. 김가루랑 참기름내가 고소해. 그리고 요 밑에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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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이게 핵심. 들깨가루 같아요. 이 맛이 진짜 고소, 전체적으로 고소하게 해준다고. 잘려진 김치들 있고 면발 많이 들어가 있고 해자죠. 이게 칠천 원입니다. 야, 이게 미치지. 우유 아싸. 우, 야, 미쳤죠. 빛깔 보세요. 그리고 김밥. 그냥 뭐 기본 김밥이에요. 햄, 단무지, 당근, 계란. 근데 제가 이 집 김밥을 왜 좋아해요? 오이가 없어요. 김밥에 오이를 안 넣어주시더라고. 그래서 너무 좋아. 아, 침 나온다. 빨리 먹어볼게요. 와, 씨. 미쳤다. 음, 음, 들깨 향이 고소해. 음, 김밥은 무조건 꼬다리죠. 김밥은 무조건 꼬다리죠. 음, 통통통. 아, 이게 좀 뭔가 집에서 해주는 그 엄마가 해주시는 비빔국수 맛이랄까? 들깨가루 은은하고 매운맛도 은근히 은은하게 맵고, 요즘에 진짜 자극적이고 막 때려 박는 맛 많, 많잖아. 근데 이거는 때려 박는 맛이 아니야. 은은해. 음. 자, 여기 나가면 이거 먹고 싶어서 어떡하나. 음. 저 나가도 이건 먹으러, 이거는 먹으러 꼭 와야겠어. 이제 한 오십 일 남았거든요. 네, 두 번의 고비, 두 번의 월세, 낙타, 낙타 등 마냥 두 번의 고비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걸 잘 넘으려면 오십 일 남았다고 마냥 그냥 여기서 손 놓고 띵까띵까 있을 수 없습니다. 예. 조금이라도 여기서 할 수 있는 만큼 더 팔아갖고, 예, 여기서 월세 내고 메꾸고 최대한 줄이고 나가야 돼요. 하루하루 헛소리 수 있었지. 동동통.
아, 피로 녹네. 아, 피로 녹아. 아, 그러게요. 그래도 여기 들어올 땐 우리 옆 가게 이제 사장님들 동지들이 계셨었는데 나도 그렇고 이제 하나둘씩 떠나네. 뭔가 로열 럼블 같기도 하고 좀 씁쓸하구만요. 근데 뭐 인생이란 게 원래 이 삶이라는 게 로얄 럼블이지. 음, 음, 살아남아야 되는 거지. 음. 예, 지금은 나가셨지만 그 라면 가게 사장님도 저 처음 들어왔을 때 거기가 장사 진짜 잘 됐거든요. 제가 막 부러워하고 그랬거든요. 와, 사장님 비결이 뭐야? 왜 이렇게 장사가 잘 되세요? 이랬었는데, 근데 또 요 직업은 요즘 또 원자재 가격이 너무 올랐으니까 지금 요즘 먹는 물가가 장난 아니잖아요. 저도 매일 티셔츠 만 원짜리 오천 원짜리 이렇게 파는데 만 원짜리 티셔츠 팔아갖고 장 보려면 진짜 엄두가 안 나. 음. 자영업 하시는 분들 모두 화이팅입니다. 아니, 자영업 뿐만 아니고 이거는 이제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야. 이 현 시대에 인생을 살아가고 계신 모든 분들 화이팅입니다. 통통통. 제가 이제 이 가게 뺀다고 우리 상가 주인님께 아, 그래서 연락 한번 드렸더니 또 얼마 전에 가게에 또 한번 오셨어요. 잘 지내셨냐고 하면서 그냥 오셔도 되는데 이게 홍삼 홍삼 음료를 이렇게 한 박스를 들고 서로 바빠가지고 뭐 이렇게 연락할 일 많이 없죠, 그죠? 하면서 그런 얘기 나누고. 근데 어쨌든 여기 상가 주인님들도 어쨌든 물론 이제 돈이 엄청 많아서 그냥 이제 갖고 있는 재산으로 이게 사신 분들도 있겠지만 뭐 그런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 집도 그렇고 은행집이잖아요. 은행집, 은행 돈이고 대출 끼고 들어가는 거잖아요. 어. 네, 사실상 이 공간의 주인은 나도 우리 상가 주인님도 아닌 은행이잖아요. 네, 집주인분들도 이제 걱정이 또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아우, 죽인다. 그러면 이제 나갈 건 정해졌고, 중요한 거 이제 넥스트 스텝. 네, 저번 영상 댓글에도 어떤 분이 안 그래도 댓글 달으셨더라고. 형, 그래서 이제 뭐 할 거야? <laughs> 형, 알겠고 그래서 이제 뭐 할 거야? 라고 <laughs> 댓글 다셨더라고요. 네, 다음 이제 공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예, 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여기가 이제 옷가게이기도 하지만 저희 일단 사무실이잖아요. 예, 유튜브 사무실, 유튜브 스튜디오. 일단은 공간을 지금 오프라인 공간을 갖긴 가질 거예요. 다만 지금보다 훨씬 조그마하고 훨씬 저렴한 곳으로. 여기가 신축 오피스텔이라, 예, 신축이라 좀 가격세를 저희가 무리해서 들어왔는데, 아, 뭐 신축 필요 없다. 음, 우린 어차피 온라인이 주력이다 이제. 예, 오프라인은 사실 무늬만 있는 거다. 어차피 사무실 겸으로. 아니, 오프라인 매출 포기해도 돼. 차라리 이 월세 안 내고 온라인으로만 파는 게 차라리 남겠어.
어쨌든 이 년 고생은 직설나게 했지만 그래도 예, 오프라인 매출에 이렇게 예, 목숨 걸지 않아도 되는 어쨌든 그런 환경을 억지 꾸역꾸역 이렇게 조성을 해놨기 때문에 그 다음 스텝은 조금 더 쉬워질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훨씬 저렴한 곳으로 지금 알아보고 있습니다. 예, 하지만 포기할 수 없지. 이 년 해보고 이렇게 잘 안 됐다고 방바닥에서 울고만 있을 순 없지. 음, 삶은 계속되니까. Life goes on. 동동통. 아, 내일도 슬프나 좋으나, 응? 내가 기분이 좋건 내가 슬프건 내가 이게 좋은 상황이 있든 나쁜 상황이 있든 어쨌든 내일도 태양은 뜨잖아요. 그럼 뭐야, 좋으나 싫으나 일단 가야지. 날이 밝았는데. 저 유튜브 처음 시작했을 때, 야 정신 차려 임마, 뭐 하는겨, 마 너가 지금 나이가 몇 갠데 아직 그러고 있는겨, 우쩔겨 앞으로, 이? 잘 나가도 회사도 관두고 우쩔려 그래, 어떡하려고 그래 했던 사람들도 지금 이제 저의 열렬한 유튜브 서포터를 해주시고 계시고, 한편으로 이제 부러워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야, 나도 유튜브 하고 싶은데 어떡하면 된디야, 좀 알려줘라, 막 이런, <laughs> 이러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사람 인생 모르는 거기 때문에, 음, 멈춰 있지만 않으면 돼. 쓰러져도 돼. 잠깐 누워도 돼. 제일 안 좋은 건 멈춰 있는 거야. 에. 통통통. 죽이고. 저는 진짜 어렸을 때는 대학만 가면 인생 끝날 줄 알았어. 아, 내 인생 해피. 내 대학 딱 갔더니 그렇진 않더라고. 그것도 취업하면 제 인생 끝나는 줄 알았어요. 취업 딱 취업했지. 아, 아니야. 그때 이제 시작이야. 어, 끝난 줄 알았는데 이제 시작이더라고. 이- 나는 아직 머릿말이더라고. 첫, 책으로 치면 난 아직 머릿말이더라고. 음, 내 인생 책에 결말이 나와야 될 줄 알았는데 아니야, 아니야. 이제 머릿말이더라고. 이게 사십 대에서 관두고 이제 막 뭐 하면서 얼추 좀 되는 것 같았는데, 아, 이제 또 다시 시작이네. 아, 씨. 어쨌든 내일 또 태양은 뜨니까, 어, 내일 또 하루 열심히 한 발짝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화이팅입니다. 제가 항상 응원합니다. 텅텅텅. 어, 피카툰스. 퇴근이야. 잘 있어라. 내일 보자. 이제 D 마이너스 하루 줄었다. 오케이. 어, 아, 버스 정류장 이거 천막도 다 걷었네. 봄 돼가지고. 와. 어? 이제 겨울 끝났네. 완전 봄이네.
어? 이거 엄청 싸네? 삼겹살 오백 그램 국내산 구천구백 원? 어, 이건가 봐. 아, 내일은 꼭 퇴근하고 지영이랑 이, 아, 이거 먹어야 돼. <laughs> 아, 이 맛있긴 하겠네. 아, 이 둘 다 먹으면 되지. 아, 내일은 지영이랑 꼭 이거 먹어야, 같이 먹어야겠네. 퇴근하고.